드라마 친절한 선주씨가 어느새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회에는 선주가 친부인 지회장의 목숨을 구해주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상아는 진회장을 구해준 선주에게 고맙다는 말은 커녕 거칠게 밀어버리고 맙니다. 덕분에 선주는 엄청난 비밀이 감춰진 진회장의 휴대폰을 입수하게 되죠. 과연 이 휴대폰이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주의 빠른 대처로 겨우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진회장. 곧바로 병원으로 실려가 긴급수술을 받게 되는데요. 진회장이 쓰러진 이유는 다름 아닌 순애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런 상황을 미리 예견하고 일부러 진회장의 혈압약을 일반 비타민으로 바꿔치기 해놓았던 것이죠. 쓰러진 진회장은 언제 깨어날지 모르는 심각한 상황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상아와 순애는 이 기회를 이용해 진건축을 홀라당 먹어버릴 계획을 짜게 되는데요. 선주는 우연히 진회장의 휴대폰을 집으로 가져오게 되고 여기서 엄청난 진실을 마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편 남진은 전부인 로또를 훔친 파렴치한으로 신문을 크게 장식하게 됩니다. 선주에게는 있는 불평 없는 불평 다 늘어놓지만 감옥에 가기는 싫은지 아주 성실하게 경찰 조사에 임하는 남진. 그 가운데 우상은 과거 미주가 쓰러진 자신을 구해준 생명의 은인이란 사실을 기억해냅니다. 서둘러 혜란에게 이 말을 전하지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지어낸다며 짜증을 내버리는 혜란. 우상이 기억을 찾기만 하면 미주와 해피엔딩이 될 줄 알았는데 이걸 또 증명해내야 하는 숙제가 남아있는 것 같네요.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